이 흑이 어려운 건 맞습니다. 근데 이제 뭐가 어려우면 첫 번째는 이 살리는 게 어렵고요.
네.
일단 근데 다만 밀던지 어쨌든 뭐 여기 두든지 잡힐 돈은 아닌데 이쪽에 백이 듣는 게 결국 끊는 약점 때문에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다 선수예요.
네. 아.
그러면 여기서 뒀을 때 백이 여기서부터 귀에서 시작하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네. 아, 귀가 움직였을 때.
네. 막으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 자리에 두면은 일단 백이 한 번에 절대 안 잡힙니다.
아, 그렇게 사는 또 재밌는 수가 있네요.
최소 패입니다. 최소. 백이 지금 가장 좋은 기회예요. 여기를 잡으러 가면 못 잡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를 일단 둬야 되는데, 바로 둔 수.
결정을
네.
하면서 점점 수가 줄어드는군요.
네. 왜냐면은 이제 결국 이게 여기로 오면은 뭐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 끊어지는 거는 백이 흑이 한 번에 이렇게 두는데 결국 말씀드린 여기서는 못 사는데 네, 끊었을 때 대책이 없는 거죠.
네. 그러네요.
이쪽 끊기는 약점 때문에.
네.
근데 그래서 백은 대신에 장점은 이쪽이 다 선수다. 요 라인이 다 선수이기 때문에 네, 여기서도 지금 어제 최단 기간, 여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네요. 네.
여기까지 모르겠고 최단 기간에 빨리 일로 결행을 해줘야 돼요. 지금 이 수를. 근데 이걸 만약에 지금 못 보고 있다. 네, 그러면은 백이 다 둔 게 다 헛수가 됩니다.
네.
또 하나는 백이 또 해줘야 되는 거는 바로 여기를 좀 빨리 해줘야 됩니다.
아직도 그게 유효한가요?
아, 거기 호구요? 이거는 지금
너무 쉽게 살려주는 거 아닌가요?
역전 안 되면 다행인데요, 그거는.
이렇게 그 정도 활용하고 간명하게,
네.
아, 한술 더 뜨네요.
거기서 거기까지도 가요?
한술 더 떠요.
아니, 그거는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laughs>
예, 백이 2단 젖히면은 지금 흑이 여기 끊을 여유가 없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네.
이제는 도로. 그러니까 이렇게 끊었다라고 하면은 반대로 끊어질 수가 있었고 지금 여기 못 끊어요.
네. 그러네요. 이거는.
<laughs> 이건 좀 너무 심했습니다. 근데 이 여기 둔 건 무슨 얘기냐면은 그만큼 백이 움직이는 거에 대한 압박감이 컸단 얘기죠.
네.
네?
아, 너무 욕심내는 거네요.
네.
서로 간에.
이거는 지금 한경란 선수가 지금 너무 긴장했어요. 지금.
네.
네, 너무 긴장했어요. 이게 백 흑이 단수 칠 때 자연히 이어야 되는데 늘어버리면은 이건 여기는 그대로 남잖아요.
네. 그러네요.
네, 이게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게 어떤 그 새로운 젊은 선수들은 TV 경험이 없다 보니까 긴장을 많이 해요. 이제 여기 이은수는 이제 정관영 선수도 좀 당황했습니다. 거기까지 되나요?
지금 흑도 이렇게 복잡하게 둘 필요가 없는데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백이 더 이상한 건 맞고요. 여전히 이순 약점이 있으므로 지금 이제 원래 밀려고 둔 것 같아요. 근데 이 형태가 이제 보시면은 나와서 흑이 요즘 들여다 보면은 네, 이게 여전히 끊어집니다.
아, 네.
이게 이런 식이 되면 네.
아, 이거 뒷맛이 너무 나쁘네요. 이렇게 보태줍니까?
그리고 황경남 선수가 너무 긴장했어요. 네. 이제는 입장이 바뀌어서 오히려 이제 흑이 한 번 더 두면은 이쪽 사활이 백이 오히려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까지 보태주면서 간다는 것이 조금은,